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카페에 굉장히 자주 올라오는 질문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뭐 반복적으로 답변해드리는 것도 좋겠지만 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노출이 되는 것들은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제가 찍어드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 오늘 주제는 바로 이제 단어 학습입니다. 어떤 학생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요. 과연 단어장이 필요하느냐? 단어 공부는 이제 하루에 몇 분 정도 투자를 해야 되느냐? 그 다음에 뭐 단어를 아무리 해도 모르는 단어가 계속 나온다. 등등 굉장히 좀 많은 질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걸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단어장이 과연 필요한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드렸으면 해요. 단어장은 필요한 친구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만약 필요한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냐면, 자, 첫 번째 바로 이거예요. 자기가 이제 등급이 조금 이제 많이 좀 아직은 좀 부족하다. 너무나 낮아서 저는 기본적인 단어가 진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친구들은 단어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즉 좀 틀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단어장을 가지고 조금 실제로 양을 좀 많이 외워줘야 됩니다. 이 친구들 하루에 뭐 100개든 150개든 좀 솔직히 좀 약간 무식하게 좀 많이 외우고 많이 까먹는 그런 식을 좀 취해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등급이 낮은 친구들 말고 약간 좀 특수 목적의 시험을 좀 보는 친구예요. 가령 이제 뭐 텝스라든지 뭐 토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친구들 혹은 일반인들은 사실은 이것과 관련된 어떤 어휘가 모여있는 그 어떤 단어장을 보는 것이 굉장히 좀 유리합니다. 단기간에 목적성이 있으니까. 자, 그렇지 않고 우리가 쌤 저 뭐 기본적인 단어 같은 거 아주 쉬운 것들은 다 알고 있는데 뭐 우리가 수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독해를 할 때 단어가 많이 부족하다, 해도 해도 끝이 없다, 이런 친구들은 사실은 제가 단어장을 권장을 하지 않습니다. 잘 들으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단어장은 뭐냐면 내가 아는 단어도 있고 모르는 단어도 있잖아. 즉 나만을 위한 나의 단어장은 아니잖아요. 준석이만의 단어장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는 걸 계속 보는 거는 기분은 좋아요. 내가 이렇게 아는 게 많구나. 하지만 아는 걸 한 번 더 보는 것은 시간적으로 낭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어장 말고 우리가 교과서로도 공부를 하고 또 뭐 있습니까? 문제집도 있고요. 문제집이라는 건 뭐 독해집도 되고 문법책도 되고 우리 학원에서 배우는 교재도 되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뭐 학교에서 나가는 뭐 교재라든지 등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 권들이 있죠. 이렇게 여러 권들이 있는 것을 하나의 단어장으로 좀 요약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즉 뭐냐면 이런 것들은 다 나눠져 있죠. 그러니까 그때그때 내신 공부하고 나면 교과서에 있는 단어 또 까먹고 문제집 있는 것을 공부하고 나서 또 다시 문제집 보게 되면 또 단어들 막 새롭고 이러죠. 그죠? 즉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왔던 어떤 A라는 단어, 여기 나왔던 B라는 단어, 교재에서 나왔던 C라는 단어든 뭐든지 나오면 나만의 수첩에다가 정리해 두는 게 사실은 제일 좋습니다. 수첩에다가. 그래서 여러 권에 있는 것을 한 권으로 만드는 것을 보통 저는 단권화 작업이라고 하거든요. 단권화 작업.
제가 설명회 같은 거 가면 굉장히 강력 추천합니다. 즉 기본적인 완전 기초적인 단어를 뗀 친구들은 사실은 자기만의 단어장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단어를 정리할 때 어떤 식으로 정리하냐면 이 작은 수첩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자, 이걸 좀 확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확대를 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절반 정도 일단 접으세요. 접으세요. 근데 정리할 때는 다 접지 마시고, 자, 1번 뭐 deny 라는 단어를 이제 찾았어요. 수업 시간인데 어쨌든 바로 딱 적는 거예요. 이렇게 짬날 때 이렇게 빨리 차차착 적는 거예요. 글씨가 좀 더러워도 돼요. 관계없어요. 나만 알아보면 돼요. 그리고는 발음을 적는 거예요. 이렇게 강세까지 찍으면 좋겠죠. deny 뭐 이런 식으로 적었죠. 자, 그리고 오른쪽 맨 끝에다가 한글로 뜻을 적는 거예요. 이렇게 뭐 거부하다 뭐 이런 식으로 뜻을 적는 겁니다. 한글로 뜻을 적고, 그리고 만약 기회가 된다면 아래다가 예문까지 같이 이렇게 적어두는 거예요. 자, 그리고는 이런 식으로 2번 단어, 3번 단어, 4번 단어 이렇게 틈날 때마다 정리를 합니다. 한 달, 두 달 정도는 굉장히 힘들겠죠. 하지만 세 달, 네 달부터는 여러분들 이 반복되는 단어들은 자동으로 이렇게 해결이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언제 보느냐면 짬날 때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단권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짧게 여러 번 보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30분 남았다고 30분 동안 쭉 단어만 다 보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 단계에서 아까 즉 기초적인 단계 말고 요 단계에서는 상당히 좀 무의미한 거예요. 사람의 머리가 그렇게 돼 있어요. 자주 보면 안 잊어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0분을 하루에 투자할 거면 5분씩 6번 쪼개가지고요. 그러니까 아침에 선생님 조회 들어오기 전에 5분, 쉬는 시간 딱 3분 이런 식으로 쪼개가지고 하루에 최대한 짧게 여러 번 확보하세요. 그리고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가 단어 정리한 거 있죠. 반을 접고 보는 거예요. deny를 보고 발음을 해보고 생각이 3초에서 5초 동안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확인했는데 뜻이 기억이 안 나요. 예문을 보세요. 그 다음 3초에서 5초까지 봤어요. 문장. 그래도 뜻이 기억이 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총 한 10초 정도 지났죠? 그러면 바로 뜻을 넘겨서 보세요. 그 다음에. 그리고는 뜻 확인하고는 다시 돌아오고는 끝. 넘어가세요. 만약 이 뜻을 확인이 지금 내가 했는데 지금 원래 모르는 단어였죠. 그죠? 확인했잖아요. 그럴 때는 체크를 한번 해두는 거예요. 2번 단어는 보니까 알겠는 거야. 넘겨보니까 3초, 5초 만에 뜻을 알겠어요. 그럼 체크를 하지 않아요. 3번은 또 이렇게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쉬는 시간 3분이 끝났어요. 예를 들어서 쉬는 시간 3분 동안. 그럼 다음 쉬는 시간 때 뭐 보면 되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서 체크된 것만 다시 이렇게 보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죠? 뭔 말인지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하루가 지나면 이게 체크가 여러 개 된 것들도 있고 체크됐다가 해결됐던 것도 있고, 그렇죠? 어쨌든 문제가 있는 단어들은 표시가 막 화려해요. 그죠? 그리고 그렇지 않은 단어는 비교적 잘 넘어가겠죠. 그러면 다음 날이 되고 그 다음 날이 돼서 계속 짬이 날 때 이렇게 단어를 볼 때는 어떤 겁니까? 바로 이게 표시가 많이 된 단어들 위주로만 쭉쭉 보면서 넘어가면 되고, 그리고 뒤에 단어들은 계속 쌓이겠죠. 이런 식으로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지나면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것들을 따로따로 볼 필요가 없고 한 권에 모여 있는 거를 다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권화를 하라. 그리고 짧게 여러 번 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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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지지 않는 것은 최후의 방법.
포스트잇. 예를 들어서 뭐 3주, 4주가 지났는데도 정말 얘는 안 외워지는 게 있어. 별 중에 별. 형광펜 치고 막 대리꼬리 치고 난리를 했는데도 안 외워지는 것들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포스트잇에 적어가지고 저는 잘 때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고개를 돌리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른쪽에다가 벽에다가 붙여놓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하면 다 외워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짧게 우리 짬을 내가지고 단어를 단권에서 외우시면 여러분들 정말 정말 잘 외워질 거예요. 언제부터 실천하면 됩니까? 내일? 아니요. 여러분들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시고요. 이쁜 뭐 수첩 살려고 하지도 마십시오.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냥 학교 앞에서 나눠주는 거 혹은 뭐 그냥 굴러다니는 거 그런 거 가지고 바로 실천하시면 단어가 많이 늘 겁니다. 자, 이런 단어 학습법 말고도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많이 이제 질문도 올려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